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영상을 올리고 아침에 먹으려고 꺼내뒀는데 안 먹었던 빵. 오늘의 저녁밥. 그리고 크림치즈도 한번 사봤는데 짠! 라이트 버전이 있더라고요. 제가 원래 약간 크림치즈 이런 거 먹는 걸 조금 꺼려하긴 했는데 라이트 버전이 있어서 먹어보려고요. 열 닭가슴살 백 그램, 야채가 많아서 많아 보이는 거야. 그리고 요거 빵 조금, 토마토.
지금 국가대표가 둘이나 우리 집에서 미꾸라지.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먹을 거예요. 간단하게.
글루텐 프리 흑임자 테린느. 오, 딱딱해. 흑임자. 이거 뭐야? 크림만 뭉쳐놓은 맛인데?
어때?
다시 먹진 않을 것 같아.
나도.
맛은 있어.
맥다머님이.
잠시 책 읽으러 왔어요. 이거는 예전에 툴러에서 보내주셨던 건데 책 읽을 때 이렇게 붙일 수 있는 flag를 한번 가지고 나왔어요. 오, 이렇게. 신기. 소스 따로 두 개씩.
다른 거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스파이시 같아.
나는 당첨이 안 된 것 같아. 짠! 여러분, 이게 지금까지 제가 공일공페이를 쓰면서 실제로 받은 혜택들인데 몽이는 무려 오만 삼천 원어치를 <laughs> 혜택을 받았어요. 이제 만 이천 원 정도를 체크카드로 받았다는 게 포인트고, 오늘만 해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리워드를 많이 대단하십니다.
음, 백 원.
알뜰살뜰 오래 사시겠어요. 전에 제가 공일공페이 체크카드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아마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예요. 공일공페이가 뭘까 하시는 분들은 여기 띄워드리는 카드 한번 참고해주시고요. 그때 이후로 제가 인증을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실제로 카드를 바꿔서 쓰고 있다, 너무 잘 쓰고 있다, 이런 인증을 많이 받아서 아마 똑똑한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체크카드를 많이 쓰고 계실 텐데 이번에 여기에서 새롭게 또 재밌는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그거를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바로 핫딜이라는 이벤트인데요. 공일공페이 앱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앱에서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고요. 사실 저희는 첫날에 이미 이거를 신청을 해버렸어요. 제가 이거를 소개해드릴 거다라고 몽이한테는 따로 이야기를 안 했는데 몽이가 글쎄 이거를 제 걸 가져다가 신청을 해버린 거예요. 어쨌든 세틀뱅크가 이벤트에 좀 진심인 분들인가 봐요. 인스타로도 이벤트를 종종 하시더라고요.
당첨이 안 된 분들께도 공일공페이 머니 천 원을 지급을 해드린다고 하니까 응모해봐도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체크카드로 결제를 했을 때나 제로페이 상품권 같은 거 구매할 때 현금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다음은 이 로봇 청소기 뭐야 이거? 또 내 눈을 사로잡았는데?
그러니까 되면 좋겠다. 이제 아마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로봇 청소기 응모 시즌일 거예요.
어허.
로봇 청소기 한 대 있으면 조금 더 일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뿌링클은 뭔가 당첨될 것 같은데?
천 명?
천 명, 천 명이나 주네. 이게 매달 두 번째, 네 번째 화요일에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라인업을 조금 더 받아왔는데 난 이 중에 제일 탐나는 게 소니 지브이 원 카메라. 이게 브이로그 카메라로 사실 엄청 유명하고 그냥 취미로 이렇게 영상이나 사진 찍기에도 너무 좋은 카메라거든요.
어, 이거 수박 세트는 뭐야?
음, 스벅 세트도 있어. 이거는 천 명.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음, 비에이치씨나 스벅 둘 중에 하나는 제가 당첨이 되지 않을까.
야, 이것도 천 명? 야, 삼천 명 중에 한 명은 되겠지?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은 소식 있으면 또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잘 쓰고 있는 카드라서 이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게 됐고, 보통 카드사가 신규 고객 유치에만 좀 신경을 많이 쓴다는 느낌을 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기존 고객도 이벤트로 챙겨주는 세틀뱅크가 너무너무 좋고, 제가 뭐 소개하는 거에 원래 저 혼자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몽이가 정말 저보다 훨씬 더 악착같이 쓰는 친구기 때문에 네, 한번 옆에 모셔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귤 냄새. 시나몬 파우더. 오늘 점심밥. 이거는 어제 시킨 쇠고기 야채죽 반통이고요. 닭가슴살. 지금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제가 몸살 기운이 있어서 오늘은 이렇게 먹고 소화시키고 운동 갈 거예요. 예쁜 것 같아.
토너먼트 연대기 시험 한 방으로 평가하게 되면 우리가 성과를 측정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 시스템이 얼마나 공정한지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되겠죠? 토너먼트 경쟁이.
이거 진짜 좋아요. 너무 시원하고 너무 시원해. 양도 크고 강추.
오늘도 운동을 무사히 마치고 왔습니다. 헬스장 연장했다고 어, 무료 피티를 받게 해주셔가지고 피티 두 번 중에 한 번을 갔다 왔는데 그 피티쌤이 저를 이미 아시더라고요. 제가 진짜 작긴 작나 봐요. <laughs> 오랜만에 궁금했던 것들을 해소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너무 깜짝 놀란 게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얼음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예요. 너무 깜짝 놀랐어. 그리고 오늘 저녁 메뉴는 단백질이 좀 부족해서 운동 끝났으니까 닭가슴살을 보충하면서 지금 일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묵밥을 만들어 먹을 겁니다. 갑자기 묵밥이 엄청 땡기는 거 있죠? 묵밥이 너무너무 먹고 싶었어. 소금이랑 국간장으로 간을 할 겁니다. 김치, 참기름, 완성. 끝. 이건 내일 편집하면서 먹어야지. 알약이 진짜 귀엽게 생겼어요. 그쵸? 운동 다녀올게요.
헐, 미쳤다. 두두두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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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고 싶은 책이 왔어요. 제 관심사를 유튜브로 많이 공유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책 추천이 진짜 진짜 은근 많이 와요. 근데 그 중에서 사실 워낙 또 제가 끌리는 것만 읽는 편이기 때문에 책 추천을 받아도 안 읽는 경우가 사실 훨씬 더 많은데, 정말 지금까지 유튜브 하면서 뭔가 제일 음? 끌리는데 했던 책 추천. 네, 펀드 매니저로 일을 하고 계신 어떤 구독자님이 엄청 디테일한, 디테일하게 추천을 해주셨어요. 바로 이 책입니다. 부동산라이프. 이거 그리고 비싸요. 일 년 단위로 결제를 하게 돼가지고 가격이 얼마였지? 십칠만 원이었나? 십오만 원이었나? 하는데요. 목차가 너무 딱 봐도 뭔가 알찰 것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엄청 저는 후기도 많이 찾아보고 일단 제가 지금 빨리 읽고 싶어서 이야기는 좀 이따가 풀어볼게요. 오늘은 공복으로 운동을 다녀올 거고 좀 쌀쌀한 것 같아가지고 긴팔을 입었습니다. 안녕. 저희 헬스장 반신욕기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 회원권 연장하면서 반신욕을 추가로 획득했습니다. 너무 좋아. 안 끝났으면 좋겠어.
그 레그 프레스의.
여러분, 제 냉동실이에요. 닭가슴살, 그리고 얼음, 고구마, 단호박, 파, 고구마, 닭가슴살, 블루베리랑 김가루 끝! 오늘의 아침밥.
건강진단 결과서 구 보건증 발급은 사전 예약제로 실시 중입니다.
짜자잔! 이거를 샀습니다. 아, 제가 하체 운동하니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쓰러질 것 같은 상황이고, 보통 컬리에서 야채랑 그릭 요거트, 탄산수 이렇게 시키는데 정말 가끔 가다가 디저트도 잘 먹고 있어요. 이제 감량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짠. 짠.
한 번만 했네, 한 번만.
응, 한 번 정도 했어.
어? 됐어, 와봐.
촬영장이 이렇게 예쁜데 <laughs> 전혀 이 촬영장을 다 쓰지 못했다는. 음, 촬영을 다 마쳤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그리고 촬영도 너무 일찍 끝났어. 맛있겠다. 고기 잘, 잘 골랐네. 벌써 저녁 먹을 시간이 또 됐어요. 저는 그동안 다음 임장 지역을 최종 선정을 하고 일 차 사전 조사를 했습니다. 러프하게. 모두 선거는 잘 하셨을까요? 선물 받았던 케이크 반판을 또 해치웠더니 배가 너무 안 고파서 이 정도. 오늘의 저녁밥.
Slow. I wait to find love, better hear the call again. For now I will feel the ocean view. And I pray that it won't be over soon. Oh my, I miss the sun.